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정자씨예요. 오늘은 여러분께 가성비 좋은 미니 호접란을 소개를 하겠는데요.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 어, 아주 작은 호접란이에요. 수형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작아서 테이블에나 책상에나 어디다가 두어도 아주 예쁜 호-, 어, 화초인데요. 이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 호접란은, 어, 화초가 굉장히 꽃이 피게 되면 오래 가요. 대부분 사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도 가는데요. 저는 이 아이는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몇 개월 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사 개월 정도는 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이 저는 보투째 이렇게, 어, 물 빠짐이 없는 용기에 넣어서 길러요. 이렇게 물을 좀 부어주면 약간 물이 찰 정도, 살짝 바닥에 일 센티미터 정도 찰 정도로 부어주고, 어, 바짝 마를 때까지 있으면 보통 한 십오 일 정도 이렇게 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햇볕이 많은 곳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수경재배처럼, 어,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굉장히 키우기가 편하, 편한 아이예요. 그래서 저는, 어, 보통, 어, 요즘에는, 어, 수경재배도 하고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가져온 포트째로, 어, 배수구가 없는 용기에 심어서, 어, 용기에 담아서 물만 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단단하게 잘 자랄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꽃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꽃이 지고 나면 이 꽃대를 대부분 자르는데요. 자르지 않고 그냥 두게 되면, 어, 육 개월 정도면 다시 꽃봉오리가 이 대에서 나와요. 그런데 이 꽃대를 잘라버리면 일 년이나 아니면 잘못 길렀을 때는 이 년까지도 꽃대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가, 저는, 어, 한번 여러분들이 꽃대를 자르지 않고 꽃이 져도 그대로 한번 두고, 어, 노랗게 변, 변해서 마르지만 않게 잘 관리하면, 어, 육 개월 만에 어김없이 꽃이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어, 꽃대가 다시 나오면서 이 꽃대에서 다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꽃대를 자르지 않아요. 그래서 한 번 더 꽃 피우고 그러고 나서 꽃대를 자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꽃이 다 지고 나면 꽃대 자르지 말고 잘 관리해서 꽃을 다시 피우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런, 어, 화초 저 아는 지인 댁에서 상품 가치가 없어지면, 어, 화원에서요 저한테 가져오시게 되는데 저는, 어, 일 년 정도 되면 육 개월에서 일 년 되면 항상 꽃을 다시 피우거든요. 그래서 호접란 많이 키워보고 지금도 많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여러분께 한번 꽃대 자르지 말고 키워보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저 처음으로 어, 이 아이의 어, 밑둥에서 하엽되기 전에 잘랐어요. 몇 개를, 네 개를 잘라서 이렇게 잎꽂이를, 물꽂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한 거기 때문에 어, 잎꽂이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미니다 보니까 잎, 잎도 좀 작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꽂아놓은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고요. 그리고 그 밑에 지금 바닥에 깔려 있는 거는 어, 제라늄 씨예요. 제라늄 씨 받아서 이렇게 같이 지금 짝이 나오면 이 아이도 다시 어, 심으려고 이렇게 같이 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